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매일 업로드되는 자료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중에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가 있는지 내 관심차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관심차 있다라고 하면 전화, 문자, 카톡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해당 차량 상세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만약에 관심이 더 간다라고 하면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 통해서 있는 그대로의 차량 컨디션 고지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기똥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이 제네시스 G80 RG3 매물입니다. 연말이라 낙찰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연말에 구입 못하신 분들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연초까지 좋은 낙찰가는 유지가 되니까 지금이라도 중고차를 구입하려고 계획을 세우셨다라고 하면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릴 겁니다. 제가 일이 좀 있어서 몸이 좀 안 좋아서 삼 주 정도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부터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거니까 만약에 중고차를 찾거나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경매 물건하고 비교해가면서 고객님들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방향 잡으시고 진행하시면 되니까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어떤 차량을 어떤 금액대 시세 대비 얼마만큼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냐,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기똥차가 영상 보여드리면서 낙찰가, 차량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릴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RG3 모델이고요. 이 점 오 터보의 사륜 매물입니다. 이십일 년형에 현재 키로수 육만 킬로 정도 운행됐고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중고차 플랫폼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차차차 찾아보시면 대략적으로 중고차 시세 형성이 사천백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데 기똥차가 말도 안 되는 금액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이씨에스 들어가 있고요. 파플 패키지, 빌트인 캡 들어가 있어서 출고 가격이 육천칠백만 원 정도 하는 매물입니다. 그럼 매매 시장 대비 얼마만큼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냐? 기똥차가 오토허브 에이제이 셀카에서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당연히 엔진 쪽에 오일 누유 없고요. 성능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을 구매를 하는데 경매를 이용해서 무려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안 알아볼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실내 내장재에 브라운으로 상당히 아늑하고요. 내장재 컨디션은 물론이고 시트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매물입니다. 당연히 앞뒤 타이어 소모품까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서 차량 받아보시면 운행만 하면 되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매장에 나온 물건, 즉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이미 판매가 돼서 고객님께 전달해 드릴 차량이에요. 제 영상에 올라간 차량은 이미 다 판매가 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G 팔십은 물론이고 중고차 관심이 있어서 영상을 보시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고객님께서 G80 관심 있으셔서 기똥차한테 의뢰 주시고 예상가하고 차종 정해 주셔서 기똥차가 경매장에 나오는 매물 확인해서 상태 좋은 차 골라서 입찰까지 보고 낙찰돼서 상품 과정 마무리돼서 출고하는 모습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만약에 중고차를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리스트라는 정보 보내드리면서 고객님들이 어떤 매물, 어떤 예상가, 어떤 차들에 대한 관심이 있는지를 저하고 의견 나누시고, 그리고 실차 점검, 현장에서 기똥차가 점검해보고 진단기까지 꽂아서 이씨유 쪽에 문제가 있는지까지 다 확인해 드리니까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점검에 대한 부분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색상 보시는 것처럼 블루 색상이고요. 고급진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겁니다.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육만 삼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물론이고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기본적인 옵션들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점검할 당시에도 경매장에서 흡연 냄새 안 났고요. 엔진 쪽에 누유라든가 미션 쪽에 누유, 기동차가 발견하지 못했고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엔진 쪽에 오일 누유, 미세 누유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린 매물입니다. 이런 차량들 경매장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매매 시장에 나오는 매물도 확인을 하시고 경매장에 나오는 매물도 확인해 보시면서 비교해 가면서 내가 어디에서 차량을 구매를 해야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안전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천안에 계시는 고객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누군가는 매매시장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차차차에서 사천백만 원이라는 돈을 주고 차량을 구매를 한대요. 근데 누군가는 중고차 경매라는 시스템을 알게 돼서 기똥차한테 연락을 했더니 동일한 차량을 삼천오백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대요. 이 부분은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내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했을 때 좀 더 나은 차량을 좀 더 좋은 금액에 구매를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세 비교라든가 금액적인 부분 확인하셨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지금 연말이라 차량 가격이 좋기는 하지만 이 연말에 차량 가격 좋은 게 탄력을 받아서 연초까지 가니까 만약에 이십사 년 연말에 차량 구매를 못 하셔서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년까지 낙찰가들 굉장히 좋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서 찾아서 상태 좋은 차만 고르고 골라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매일 업로드되는 자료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중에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가 있는지 내 관심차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관심차 있다라고 하면 전화, 문자, 카톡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해당 차량 상세 정보 전달해 드리면서 만약에 관심이 더 간다라고 하면 경매장에서 실차 점검 통해서 있는 그대로의 차량 컨디션 고지해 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기똥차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금액대 낙찰받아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